안녕하세요. 러블리 로즈입니다. 이번 이 시간은 행복한 꽃그릇 행복한 언박싱 시간입니다. 오늘은 요 나들 바구니 화분 너무 예쁘죠? 국산 화분인데요. 선물하기 너무 좋은 화분이고 사이즈도 좋습니다. 나들 바구니 1호예요. 1호 3종에 65,000원이고요. 앞에 이렇게 예쁜 꽃 코사지가 붙어 있는데 요 도안은 랜덤으로 갑니다. 그리고 여기 앞에 커다란 사이즈 타원형 화분은 모아심기 4종이에요. 합식하거나 분경할 때 좋은 모아심기 4종에 22,000원. 그러면 이 아이 개당 5,500원 정도 하는 가성비 너무너무 좋은 화분입니다. 일단은 여기 나들 바구니 1호 먼저 보여드릴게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렇게 꽃바구니처럼 생겼고요. 여기에다가 이젠 4월이 됐잖아요. 이제 조금 한 달만 있으면 이제 어버이날이 오는데요. 어버이날 여기에다가 카네이션 심어서 이렇게 선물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손잡이에도 이렇게 예쁜 꽃 코사지가 붙어 있고요. 앞에 코사지가 이렇게 입체감 있게 붙어 있는데 이 꽃은 코사지가 정말 다양해서요. 이 도안은 랜덤입니다. 도안 랜덤이고 굽다리 좋고요. 배수구도 너무너무 좋고 옆엔 꼭 통나무 같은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여기에도 이렇게 가로로 무늬가 되어 있어서 너무 예쁘고 위에서 봤을 때 사이즈도 너무 좋죠. 이 화분은 1호 3종에 65,000원이면 개당 2,166원 정도, 21,666원 정도 하는데 가성비 너무 좋아요. 요 화분 예전에 제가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. 그때보다 가격이 지금 착하게 입고가 된 것 같습니다. 요렇게 예쁜 화분이 개당 22,000원이 안 해요. 21,666원이면 정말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. 와, 예쁘죠? 이렇게 장미꽃 코사지가 있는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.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사이즈는 지름이 대략 10.5 이 정도 되고요. 내경은 8.5 이 정도 되고 여기 화분 높이를 재면 대략 한 10.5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여기 손잡이까지 전체 높이를 재보면 대략 22cm 정도 합니다. 22cm 정도 되는데요. 다른 디자인 볼까요? 요거는 이렇게 보라색 꽃이 커다란 게 올라가 있는데 위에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잔잔한 꽃도 있고요. 도안은 랜덤이에요. 그래서 어떤 꽃이 어떻게 붙어 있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디자인이 엄청 많거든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테두리가 되어 있어서 너무 귀여워요. 여기도 보라색 꽃이 이렇게 붙어 있네요. 손잡이에도 이렇게 꼭 나이 등나무 같은 이런 느낌이에요. 손잡이도 이렇게 등나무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너무 예쁜 이 아이는 나들 바구니 1호 3종에 65,000원입니다. 하나는 이렇네요. 꼭 커피잔에 꽃을 이렇게 올린 것 같은 이렇게 손잡이 있어요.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얘는 여기 테두리에도 이렇게 꽃이 올라오고요. 여기가 하늘색이라서 그런지 여기도 하늘색 꽃이 있어서 통일감 있고 너무 예쁘죠. 입체감 있게 하나하나 손수 만들어서 붙였어요.
요 아이 제가 볼 때 개당 21,666원이면 정말 가성비고요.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. 5월 달에 여기에다가 예쁜 꽃을 담아서 선물해주면 정말 좋을 것 같은 그런 나들 바구니 1호 3종에 65,000원입니다. 다음은 모아심기 4종 소개시켜 드릴게요. 지난주에도 제가 모아심기 소개시켜 드렸었는데요. 그때는 이거보다 훨씬 더 큰 사이즈였는데요. 이거는 이제 협소한 베란다에서 모아심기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. 둥근 타원형으로 생겼고요. 사이즈를 재보면 가로가 대략 한 21cm, 세로는 12cm 정도 되고요. 높이는 대략 7cm 정도 되는데, 요 모아심기 화분은 지금 보면 이렇게 테두리가 이렇게 꽃이 360도 이렇게 붙어 있어요. 360도 이렇게 붙어 있고, 위에는 살짝 프릴 같은 이런 느낌이 있죠. 굽다리는 낮은 굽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요 모아심기 화분은 중국산 화분이고요. 요 화분은 이렇게 호피무늬 같은 이런 색감이 두 개가 있고, 이렇게 카키 색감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여기도 360도 이렇게 잔잔한 꽃이 있어서 앞뒤 좌우 아무 쪽에서나 봐도 예쁜 화분이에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굽다리 낮은 급으로 안정적입니다. 이렇게 예쁜 합식을 해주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. 합식해주면 너무너무 좋은 모아심기 화분 4종에 22,000원이면 개당 5,500원이에요. 완전 좋지 않나요? 이렇게 사이즈, 이런 모아심기 화분 합식하고 싶어도 이런 스타일 없어서 찾기가 힘들거든요. 딱 좋은 사이즈예요. 개당 5,500원이면 정말 사이즈에 비해서 가성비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은 행복한 꽃그릇의 나들 바구니 1호랑 모아심기 4종 소개시켜 드리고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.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